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선 부산 시민 사십칠 점 구 퍼센트가 매우 잘한다 또는 잘한다고 긍정 응답했습니다. 그러나 매우 잘 못한다 또는 잘 못한다는 부정 응답도 사십오 점 칠 퍼센트나 됐고, 정당 지지도 조사에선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소폭 앞섰습니다. 이어서 박준호 기자입니다.
부산시장과 구군 자치단체장 열네 명이 국민의힘 소속인 부산. 전통적인 보수 지역으로 손꼽히는 부산의 시민들에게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 물었습니다. 매우 잘하고 있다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잘하는 편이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응답자의 사십칠 점 구 퍼센트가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반면 매우 잘 못하고 있다는 응답이 삼십이 점 구 퍼센트, 잘 못하는 편이다는 응답도 십이 점 구 퍼센트로 사십오 점 칠 퍼센트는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긍정이 부정보다 높지만 격차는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합니다.
이제 모든 부분에서 솔직하게 하고 또 정직하게 하면서 이제 오픈돼 가지고 국민들하고 같이 호응을 하면서 잘 하니까.
네. 음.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는 긍정평가가 많았고 이십 대 이하와 육십 대 이상은 부정평가가 많았습니다. 지지하는 정당별로 응답이 극명하게 갈렸는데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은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매우 잘하고 있다고 답변한 반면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가 매우 잘 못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전부 다 사법부야 무엇이야 전부 지 제적기 위해서 어? 파괴를 시키고 그게 대통령이 할 짓이가.
현재 지지하는 정당이 어디냐는 질문에는 더불어민주당 삼십칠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보다 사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삼십 대와 사십 대, 오십 대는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이 높았고 십 대와 이십 대, 육십 대 이상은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았습니다.
계엄 내란의 탄핵 정국까지 다 거친 상황에서 부산의 기본적인 보수 민심이 그런 어떤 이벤트에도 불구하고 별로 흔들리지 않는.
민주당은 북구와 강서, 사상사 등 이른바 낙동강 벨트에선 우위를 점했지만 나머지 지역에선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